자, 오늘 말씀은요, 전 국민이 알아야 하는 말씀입니다. 모르면 손해를 받고요, 알면은 인생을 구합니다. 자, 우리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이 손흥민과 이강인의 불화죠. 사건의 발단이 이러한데 2월 11일에 아시안컵 결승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피파 랭킹 58위인 개최국 카타르가 피파 랭킹 87위인 요르단을 꺾고 우승컵을 쥐었는데요. 자, 일본의 패배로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우리나라가 피파 랭킹 23위죠. 우리나라가 4강전에서 피파 랭킹 87위인 요르단에게 2대0으로 충격패를 당하면서 우승이 좌절됐습니다. 한국의 우승을 꿈꿨던 국민들과 또 세계 사람들이 전부 다 충격을 받았죠. 사람들의 평가가 이러한데 마치 동네 축구를 보는 것 같았다. 응원하다 화가 나서 테레비를 껐다는 등 사람들은 전부 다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자, 근데 그 충격적인 2대0 패배 이후에는 이면에는 요즘 핫한 일이 있었는데 바로 이 손흥민과 이강인의 트러블이죠. 발단이 또 이런데 손흥민 씨가 팀의 경기력이 그다지 좋지 않다는 것을 봉합을 하려고 시합 전날에 모이자, 저녁에 모이자라고 했는데 이강인 외에 그 몇 명의 선수들이 탁구를 치면서 거부를 했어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을 오라고 했고 이강인이 이제 자유시간인데 왜 그러냐 그러면서 이제 고참 선수들이 이강인한테 화를 내니까 이강인도 역시 응수를 했고요. 여기서 이제 고성과 막말이 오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손흥민 씨가 결국 이강인의 멱살을 잡았는데 이강인은 본인은 안 때렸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주먹을 날렸다라는 기사가 돌고 있죠. 그래서 그 싸움을 말리는 과정에서 손흥민의 손가락이 꺾였고 탈구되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바로 그 다음날에 4강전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손흥민이가 손가락에 이 테이핑을 감고는 출전을 했는데, 네, 경기 열리기 전에 고참들이 클린스만 감독한테 찾아가서 이강인을 선발해서 빼달라 그랬는데 감독이 그 말을 듣지 않았죠. 그리고 그 다음날 요르단전에서 이강인이 좀 형편없는 플레이를 했어요. 그 결과 2점 실점을 먹었고 지고 말았다. 그 다음에 이제 이강인이 이제 법률 대리인을 선임을 해서 뉴스에 있던 내용과 사실과 다르다, 뭐 이렇게 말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팀 내 불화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나서 사람들이 요르단전을 다시 한번 분석을 했는데 2점 실점 모두 다 이강인의 무리하거나 방만한 플레이에서 시작된 거다라는 평이 있습니다.
이 손흥민과 이강인의 이 트러블 사건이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하면서 밤새워서 대표팀을 응원했던 국민들의 분노를 사고 있죠. 그래서 축구협회 임원들과 또 코치들, 그 다음에 또 동료 선수들, 또 감독인 클린스만의 거취 문제까지 상당히 문제가 커졌고요. 그리고 결국 클린스만은 해임됐습니다. 또 이강인 개인에게도 많은 팬들이 돌아선 것 같고, 또 광고에서도 보기 싫다, 광고하는 회사 불매운동을 하겠다. 최근에 이강인과 광고 계약을 갱신했던 KT도 굉장히 난감해하는 표정이고, 또 불매운동까지 벌이겠다는 등 이강인을 후원하거나 광고한 회사에까지 불똥이 튀었습니다. 이 사건이 지금 해외 언론에서도 심지어 취재를 다루고 있고요. 이강인을 소속 클럽에서도 출전 명단에서 빠지는 등 이강인에게도 굉장히 좀 안 좋은 쪽으로 사건이 진행되고 있죠. 아마 이 사건을 계기로 이강인은 축구를 그만둬야 될지도 모를 정도로 이강인의 인생에서 굉장히 큰 위기일 겁니다. 이 사건이 평생에서. 자, 근데 손흥민이 아무리 주장이라지만 이강인의 멱살을 먼저 잡지 않았는가라는 또 말, 또 거기에 이제 막말과 또 몸싸움으로 응수한 이 이강인, 둘 다 잘못을 한 것 같은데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강인에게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아니라. 왜 그럴까요? 똑같이 둘 다 싸웠는데 왜 국민들은 전부 다 이강인에게 분노를 하고 있을까요? 손흥민에게는 오히려 이제 동정표가 굉장히 많이 갔습니다. 왜 똑같이 싸웠는데 이강인에게만 사람들이 분노를 하고 있을까? 단지 손흥민이 나이가 많기 때문에? 아니면 손흥민이 실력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 제 생각엔 아닙니다. 오늘 설교에 굉장히 중요한 이 문제 혹은 주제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나닌 것 같아요. 이강인 선수가 굉장히 젊거든요. 23살입니다. 실력도 있어요. 근데 지금 축구를 그만둬야 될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엄청난 위기입니다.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를 정도예요. 똑같은 트러블이 일어났는데 한 명한테는 국민이 편 들고 한 명한테는 국민이 막 원성을 쏟을까? 왜 다른 결과가 나왔을까요? 자, 먼저 그래서 손흥민과 이강인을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손흥민은 92년생입니다. 32살이고요. 토트넘 소속의 공격수이면서 주장이에요. 그래서 별명이 캡틴 손흥민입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서도 공격수이면서 역시 주장입니다. 이 손흥민 씨의 축구 관련 수상 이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뭐 이러한 수식어가 붙어 다니는데 아시아의 유일무이하다. 또 이 사람의 기록을 읽자면 또 너무 많아서 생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축구에서 최초, 최고, 최다라는 이름이 붙을 만한 웬만한 타이틀을 다 갖고 있습니다. 손흥민 씨가.
근데 이 손흥민 씨의 강점이 뭐냐면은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과 리더십을 갖췄어요. 그래서 팀 내에서 존경과 권위를 갖고 있습니다. 손흥민 씨가. 토트넘에서도 굉장한 권위를 갖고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 손흥민의 말은 곧 법이다 라는 말이 팀 내 선수들에게 있을 정도로, 이 손흥민 씨의 이 화법의 특징을 보면은 항상 동료를 추켜 세워주고, 그 다음에 과오는 자기 탓을 합니다. 자기 탓을 하면서 동료들을 비난하지 말아달라, 내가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동료를 감싸고 또 잘못은 자기 탓을 하는, 그 팀원을 포용하고 이끄는데 굉장히 엄청난 리더십을 보이고 있습니다. 히딩크는 손흥민을 가지고 말하기를 2002년에 손흥민이 있었더라면 우리가 4강이 아니라 결승을 갔을 거다라고 말을 할 정도고요. 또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선수가 아니라 프리미어 리그를 이끌고 있는 선수다라는 평가를 히딩크 감독이 내놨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손흥민 선수의 강점은 독보적인 실력뿐만이 아니라 캡틴으로서 팀원들을 끌고 가는 특유의 리더십입니다. 실력이 있는데 겸손하고 또 타인들을 포용하는 스타일이라는 것이죠. 최근에 또 미담이 나왔는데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처럼 막내였을 때, 대표팀 막내였을 때 선배 선수들 이영표라든가 기성용이라든가 이런 선배 선수들을 어떻게 섬겼는가, 이런 것들이 또 뉴스와 커뮤니티에 나오고 있는데, 그때도 굉장히 선배들을 추켜 세우고 또 선배들의 잔심부름들을 굉장히 열심히 도맡아서 하는 등 남들을 잘 돕고 섬겼던 것 같아요. 자, 이강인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하면 2001년생이고 현재 23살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미드필더입니다. 2007년에 KBS의 슛돌이라는 예능 프로를 통해서 이름이 알려졌는데 드리블과 패스 실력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드리블 실력이 좋아가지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잘하는 편, 드리블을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앞으로 더욱 실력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는 유망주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강인을 비난하는 댓글을 제가 한동안 살펴봤는데 이강인에 대해서 실력에 대해서만큼은 비판하는 사람을 제가 못 봤어요. 이강인 실력에 대해서만큼은 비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 근데 똑같이 이 실력 있는 두 사람이 싸웠는데 사람들의 의견은 캡틴 손이 오죽하면 저랬을까? 그러니까 손흥민이 멱살을 잡았다는 거에서 분노를 하는 게 아니라 오죽하면 저랬겠느냐, 이렇게 이제 손흥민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이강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동안 이강인을 잘못 봤다 라고 또 평가를, 완전히 상반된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 왜 이렇게 똑같은 문제가 어떻게 보면 두 사람의 인생을 지금 바꾼 것 같거든요. 손흥민 씨는 지금 전 국민에게 위로와 또 소속 팀 내에서도 굉장한 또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어제도 보니까 토트넘에서 어떤 영상을 만들었나 본데요. 손흥민을 우리의 손샤인 하면서 너는 우리 팀의 빛이야, 이렇게 또 위로하는 영상이 하나 토트넘에서 올라왔어요. 반대로 이강인은 출전 명단에서도 빠지고 있습니다. 소속 명단에서.
왜 이럴까? 자, 우리가 성경 말씀을 하나를 볼 건데요. 잠언입니다. 어떻게 보면 기독교인들에게 있는 그 말씀 중에서 굉장히 고전이라고 불릴 수 있는 말씀, 유명하고 고전입니다. 잠언 18장 12절입니다. 자, 잠언 18장 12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 길잡이니라. 다시 한번요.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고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다. 굉장히 이거 유명한 말씀입니다. 자, 잠언 29장 23절도 한번 볼게요. 잠언 29장 23절입니다. 자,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다시 한번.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자, 이 두 가지 말씀입니다. 교만과 겸손에 대한 잠언의 말씀입니다. 이 손흥민은 아마 아버지한테 그렇게 교육을 받은 것 같습니다. 팀 내에서 겸손하게 섬겨라. 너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를 조심해라. 이런 굉장히 엄한 교육을 받은 것 같은데요. 이 손흥민의 이 인성과 겸손의 리더십, 이거는 이미 국민들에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하게 알려진 것입니다. 어제 손흥민이 출전을 했는데 그 토트넘 소속 홈팬들이 캡틴 손이 출전을 할 때 자리에서 일어나서 손흥민에게 박수갈채를 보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팀원들뿐만 아니라 소속 팬들에게도 엄청난 위치에서 존경을 받고 있는 선수가 바로 이 손흥민 선수입니다. 비록 아시아 선수이긴 하지만 이 사람이 없으면 팀이 굴러가지 않는다를 팀원과 사람들 자체가 다 알고 있어요. 말씀드렸듯 실력뿐만 아니라 팀원들을 다 이끌고 가는 리더십이 정말 장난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요르단전에서 손흥민이 경기를 위해서 이강인에게 사과를 먼저 한다거나, 또 제가 또 경기를 봤는데 손흥민이 그 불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이 패스를 가장 많이 한 사람, 그러니까 손흥민으로부터 패스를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바로 이강인입니다. 손흥민이 개인 감정보다도 공동체, 팀 전체를 우선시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행동이죠. 근데 반대로 그 이강인의 플레이는요, 이강인이 이제 미드필더거든요. 미드필더는 어떤 역할이냐면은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한테 볼을 이렇게 패스하는 역할을 합니다. 공격수들이 골을 넣을 수 있도록요. 근데 이 미드필더인 이강인이 손흥민한테 공을 무의미한 패스 3번을 제외하고는 결정적일 때 손흥민한테 절대로 패스를 하지 않았어요. 이 두 번의 그 실책, 그 실점도 잘 보니까 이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패스를 했어야 되는데 손흥민이 이제 노마크 상태였습니다. 패스를 했어야 되는데 팀원이 저 사람한테 패스해 라고 손짓을 했는데도 무리하게 돌파를 하다가 공을 뺏길 것 같으니까 서둘러서 패스를 하고는 그 공이 이제 바로 뺏기면서 실점이 나왔거든요. 두 번 실점 다 이강인의 어떤 부주의하거나 무리한 플레이에서, 그러니까 패스하지 않고 돌파하려는 무리한 플레이에서 시작됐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발견을 했는데, 자, 손흥민의 패스를 가장 많이 받은 게 이강인이지만 이강인은 손흥민에게 패스하지 않았다. 이게 이제, 아, 이 사람이 개인 감정을 가지고 플레이를 했구나. 국민들이 보고 있는 경기를, 이런 평가를 갖게 했죠. 일부 사람들은요, 이강인이 어리다, 그리고 해외 생활을 많이 해서 그렇다, 좀 이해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전 이강인 씨의 그 플레이나 아니면은 성격을 보고서 요즘 MZ세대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탁구 치지 말라는 말에도 왜 개인 시간인데 맘대로 못하게 하느냐, 이렇게 이제 싸움이 시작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MZ세대의 특징이 자기 거를 침해받으면은 참지를 못하고, 그리고 굉장히 개인 이기주의적이죠. 개인 이기주의적입니다. 개인적이고 이기주의적이고, 그리고 이제 선배를 좀 이렇게 우습게 알고, 이런 게 이제 요즘 MZ세대의 특징 아닙니까? 근데 손흥민 씨도 MZ세대예요. MZ세대 같지 않은 MZ세대지만. 자, 그러면 왜 이 두 사람의 평가가 극렬하게 나뉘는가? 한 사람은 전 세계에서 위로를 받고, 한 사람은 어떻게 보면 전 국민과 전 세계를 상대로 싸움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오늘 잠언의 말씀처럼 겸손한 사람과 교만한 사람의 말로를 우리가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이강인 씨를 보면서, 야, 저거는 정말 전 국민이 깨달아야 되는 굉장한 중요한 교훈을 갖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사람은 성공에 앞서 겸손이 있고 멸망에 앞서 교만이 있구나. 잠언이 그랬잖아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근데 이 말씀 한마디가 정말 너무 중요하게 두 사람의 인생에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손흥민 이강인 사건에서 이 잠언 말씀처럼 딱 어울리는 사건이 없습니다. 저 이 사건 딱 보자마자 아, 그 잠언 말씀이 생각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공을 원한다면 또 존귀를 원한다면 갖춰야 하는 미덕 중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미덕이 무엇이냐? 바로 겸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겸손이다. 실력이 저렇게 뛰어나면서도 겸손하게 또 팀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탓을 하는 이런 뭐랄까요? 희생과 겸손의 리더십? 이런 리더십을 갖고 있으니까 문제가 일어나도 혹은 문제를 일으켜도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사람 편을 드는 거예요. 똑같은 사건인데 싸움은 둘이서 했는데 한 사람은 국민이 두둔해주고 한 사람은 국민을 상대로 싸워야 되는 이런 어처구니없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일어나고 말았죠. 이강인 씨가 어디까지, 이강인 씨의 축구 인생이 어디까지 추락할지 지금 사건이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소속 클럽이나 아니면 앞으로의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어떻게 영향이 미쳐질지 근데 이 싸움은 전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면 한국과 이강인의 싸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 이 싸움에서 어느 누구도 승자가 없다는 거를 참 가슴이 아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강인, 실력에 있어서만큼은 비판당하지 않는다고 했죠. 그런데 이런 이강인 선수를 한국이 잃었고, 또 이강인은 한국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잃는 모두에게 엄청난 손해가 되는 이런 사건인데, 손흥민 씨가 이제 앞으로 뛸 시간보다는 조만간 이제 은퇴할 그런 나이가 오죠. 축구 선수로서는. 그러니까 손흥민과 이강인 이 두 명의 자리가 비게 된다면은 우리나라 축구에도 좀 큰 안 좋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가 기대되는 그런 이강인이었는데 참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아마 국민들은 승리보다도 또 보니까 이 축구라는 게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생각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오락입니다. 그러니까 다 같이 즐겨야 되는 것이죠. 축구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굉장한 관심을 갖는 스포츠인데요. 축구하면 이제 막 온 가게들이 밤새도록 영업을 하고 사람들의 그 함성 소리가 들리고 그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축구가? 그러니까 국민들이 즐겁게 보고 즐겨야 되는 그런 스포츠가 바로 이 축구입니다. 그러니까 실력, 결과, 승패도 중요하겠지만요. 무엇보다도 그 실력과 결과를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선수들의 몫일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앞으로 남은 경기가 다 못하는 팀들이니까 이거 우승이 거의 확실한데? 라고 국민들은 기대를 했을 때 거기다가 이제 충격패를 안겨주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빌미를 제공하고 또 그 빌미를 제공한 거에서 사람들이 쟤 봐, 쟤는 중요한 경기 전에도 저렇게 장난을 치고 있어. 가서 사과라는 모습 보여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다 사람들을 지금 분노하게 하고 있거든요. 아마 이강인은 실력만 있으면 되지 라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근데 제가 어제 보니까 스포츠 중에서 마라톤은 참여 인원에 제한이 없으니까요. 그 럭비를 제외하고 가장 많은 선수들이 뛰는 스포츠가 바로 이 축구입니다. 그러니까 축구는 혼자 잘한다고 이기는 게임이 아니죠. 축구는 다 같이 한 팀이 돼야 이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아무리 자기가 볼을 잘 다뤄도요, 혼자서 11명을 다 제칠 수는 없죠. 누군가에게 볼을 넘겨줘야 되고 또 누군가로부터 볼을 넘겨받아야지 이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인데, 이 팀 전체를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과 또 개인의 실력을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의 이 어떤 말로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또 이강인 씨가 23살이니까 굉장히 어린데 과연 재기할 수 있을까? 좀 굉장히 안타까워요. 제가 보기에 23살은 아직 여러 사회 경험이 없을 그런 나이인데요. 과연 국민들이 이강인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줄까? 아니면 이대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유승준의 사건과 굉장히 비슷하다. 한 사람의 개인과 국민 전체가 싸우게 되는 사건. 이 유승준의 사건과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또 평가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MZ세대 여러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볼 수 있는데 겸손이 얼마나 중요한가. 겸손한 사람은 죽을 사건에서 한번 구해냄을 받고, 교만한 사람은 실력이 있어도 한 번의 사건으로 완전히 인생이 망해버릴 수도 있는, 이 교만과 겸손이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MZ세대 여러분들을 비롯한 많은 국민들이 좀 경각심을 가지고 저런 일이 이강인에게 일어난 저런 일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시고 앞으로 말과 언행에서 굉장히 겸손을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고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전 국민이 알아야 되는 성경 말씀입니다. 손흥민과 이강인 사건이고요. 겸손, 고전적인 성경 말씀이지만 겸손이 존귀의 길잡이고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라는 이 성경의 말씀, 정말 어떻게 보면 예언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두 사람에겐 예언이겠죠. 어떻게 성취가 되고 있는지 여러분들 꼭 마음속에 새기시고 또 열심히 한 주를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만과 겸손이 어떻게 인생을 가르는가를 보았습니다. 똑같은 실력을 갖고 있지만 사람들은 한 사람을 굉장히 중요한 사람으로, 한 사람은 빠져야 되는 사람으로 평가를 하고 누군가를 응원하고 누군가를 또 비난하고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겸손이 얼마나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가, 또 왜 교만하면 안 되는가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정말 이 사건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 손흥민 선수와 또 이강인 선수에게도 많은 깨달음을 주시고 이 사람들이 또 국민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이 겸손이라는 덕목을 모든 국민이 다 깨달아서 또 열심히 사람들을 섬기고 봉사하고 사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